제11장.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어떤 분이 북한의 지하교회를 소개하면서 그 지하교회의 상황을 영화로 만들었던 그러한 신이 보낸 사람이라는 영화를 보고 나서 소감을 남겼습니다. 그 소감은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이 탄압과 박해, 어려움 속에서 신앙을 지키는 모습에 너무나 마음이 아픕니다. 그러나 남한에서도 신앙생활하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어려움이 더 많습니다. 온갖 죄와 쾌락의 유혹, 타협과 회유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이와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 탄압을 받으면서 어려움 가운데에 들키지 않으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정말 힘들지요. 들키면은 그들은 고문을 당합니다. 그리고 수용소에 끌려가서 모진 어려운 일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우리나라도 쉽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곳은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온갖 죄의 유혹들이 있습니다. 안락함과 편안함과 또 스마트폰, 인터넷 같은 것들, 각종 유흥시설, 시대적인 성의 문란, 이런 것들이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을 해요. 신앙생활하는 것 자체가 힘든 나라가 우리나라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유혹이 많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보는데 여기에 앉아 계신 분들은 정말 대단한 분들이다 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수많은 유혹의 산을 넘고 넘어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거거든요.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또 한 번 인사할까요? 성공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분명하게 인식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죄의 보편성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기 때문에 유혹이 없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나 유혹이 있고 그 유혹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는 죄에 빠질 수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죄의 보편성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죠. 그는 고귀하고 성숙한 신앙의 삶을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그 어려운 광야에서의 삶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고 그 어려운 전쟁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았던 사람, 하나님이 인정하신 사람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윗에게 시험이 없었을까요? 다윗에게도 어김없이 시험이 찾아왔습니다. 다윗은 그 시험에 넘어졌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다윗은요, 평범 이하의 사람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보다 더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양심도 없는 사람, 도덕성도 결여돼버린 사람, 정말 파렴치한 모습을 낱낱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서전을 쓸 때에 자신의 스토리, 옛날 이야기들을 아름답게 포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좋지 않았던 이야기들을 긍정적으로 다 바꾸지요. 포장을 하는 것입니다. 또 위인전도 그렇습니다. 위인전도 장점을 부각시키잖아요. 위인들의 흑역사는 빼버리고 장점들만 기록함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대단해 보이도록 위인전은 그렇게 조작이 됩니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믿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나 성경은 매우 사실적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생애 속에서 부정적인 사실들을 전혀 감추지 않아요. 여러분, 성경은 믿음의 사람들, 신앙의 사람들의 위인전이 아닙니다. 위인전처럼 막 꾸며져 가지고 그들의 믿음을 더욱더 크게 보이게 하는 그러한 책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허물과 부족함과 그들의 죄성들을 낱낱이 감추지 아니하고 폭로하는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의 진실성이 인정을 받는 거예요. 세상의 많은 책들은 그 주인공들 많이 부풀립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들의 이야기를 그대로 실어놓은 책이 바로 성경이죠. 성경이 왜 그렇게 쓰였는가? 여러분, 성경은요, 사람의 의지로 쓰인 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그렇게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썼다면 분명히 그 위인들, 그 믿음의 선진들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야기들만 썼을 것입니다. 하지만요, 그들의 마음 가운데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님이 주장하시기 때문에.
사람이 썼다면 다윗의 흑역사 사무엘하 11장 말씀은 없어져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세세하게 11장 말씀에 다윗의 흑역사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더욱더 인간적으로 보이고 또한 다윗이 그랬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는 것 아닙니까? 다윗이 의로움만 드러나고 다윗이 정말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만 살았다면 우리와 거리가 먼 사람일 거예요. 하지만 다윗도 넘어졌어요. 그 유혹에 빠졌습니다. 허우적거려서 우리보다 더 못한 죄를 지었어요. 그렇다면 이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유혹에 빠졌던 다윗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을 받았는데 나도 죄인인데 나도 구원을 받을 수 있겠구나. 희망의 메시지가 성경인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의 생애 가운데에 매우 더럽고 추잡하고 입에 꺼내기도 조금 부끄러운 그러한 다윗의 범죄 이야기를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토록 위대하고 대단했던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 다윗이 왜 무너졌는지 우리가 발견하고 우리는 다윗처럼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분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다윗은 자신감 때문에 책임과 의무를 태만했습니다. 자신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다윗은 유혹에 빠지고 말았지요. 여기에 말씀의 시작을 보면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라고 말합니다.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었어요. 1절 말씀에 기록해 있는 것처럼 온 이스라엘 군대라는 것은 이스라엘 군대를 전체를 보낸, 거의 전체를 보낸 거죠. 1절 하반절에 보니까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1절 처음에 시작할 때와 끝이 전혀 맞지가 않아요. 왕들이 출전할 때라고 되어 있는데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라는 것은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다윗이 뭔가 잘못돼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다윗이 왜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냐면 다윗은 그동안에 많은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국력이 강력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내가 안 나가도 되겠지라는 하나의 자신감이 있었어요. 또 부하들을 믿었겠죠. 내 부하들 정도면은 승리할 수 있어 라는 인간적인 마음, 그리고 국력과 군사력에 의지를 했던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결국 이 다윗의 자신감 때문에 전쟁에 나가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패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성공만 했어요. 그래서 으레 이 전쟁도 승리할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었어요. 바로 그때 제약의 유혹이 찾아왔습니다. 내가 어느 정도 이루었다 생각했을 때에, 내가 어느 정도 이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때에 사람들은 시험에 빠집니다. 유혹을 당합니다. 이것을 딘 너드웍이라는 박사가 논문을 썼어요. 그 논문 제목이 뭐냐면 밧세바 신드롬이라는 논문이었습니다. 이상하게 성공한 사람들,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지도층들이 윤리적으로 타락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밧세바 신드롬으로 망했습니다. 심지어 성공했다고 하는 교회 지도자들도 밧세바 신드롬에 빠져서 어려움을 당하는 그러한 목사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은 성공할 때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까지 다윗은 전쟁이 일어날 때마다 항상 앞장서서 싸웠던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언제나 싸움터 한복판에서 하나님을 의지했고 기도했고 주님의 뜻을 따랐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다윗이 전쟁에 나가지 않습니다. 큰 전쟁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은 정작 예루살렘에 한가롭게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2절 말씀을 보세요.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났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으세요? 왜 아침에 일어난 것이 아니라 저녁에 일어났을까요? 그냥 낮잠을 푹 주무시고 저녁이 됐는데 잠이 깬 거예요. 잠이 안 오겠잖아요. 낮잠을 잤으니까. 그러니까 뭐 합니까? 할 일 없으니까 옥상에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거닌 거예요. 바람 쐬려고. 마침 그때 이제 목욕을 하는 여인을 발견했던 것 같습니다. 목욕하는 여인을 봤더니 그 여인이 어땠어요? 멀리서 봤음에도 불구하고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의 마음 가운데 이미 뭐가 들어왔냐면 유혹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봤던 여인들과 다르게 심히 아름다워 보였다는 거예요. 이 사실에서 다윗이 지금 게으름을 피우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옛날 청교도들이 이런 신앙적인 말을 자주 했다고 합니다. 게으른 마음, 나태한 마음은 사단의 공작실이다. 이런 말을 했대요. 게으른 마음, 나태한 마음은요, 사단이 딱 일하기 좋은 장소라는 거예요. 바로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다윗의 잘못을 보면서 다윗을 욕할 수가 없습니다. 다윗이 저렇게 추하고 더러운 짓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나태한 모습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윗을 욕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도 다윗과 같거든요. 우리도 다윗처럼 태만하고 잘못을 행하고 있고 게으르고 나태한 모습을 우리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누가 다윗을 욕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도 똑같은데요. 여러분, 다윗을 욕하기 전에 우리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혹 나는 지금 태만하고 있지 아니한가? 혹 나는 내 의무와 내 책임을 게으리하고 있지 않는가? 나태하고 있지 않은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들을 나태하게 생각하고 있고, 내 가정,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가정 안에서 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고, 그것을 감당하기 싫다고 짜증내면서 얼굴 찌푸리고 있는 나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빨리 회복시켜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넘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두 번째, 다윗은 합당하지 않는 곳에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다윗이 저녁에 침상에 일어나가지고 왕궁 옥상에 거닐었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보니까 한 여인이 목욕을 했어요. 그 또 보니까 심히 아름다워 보였다고 말합니다. 계속해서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다윗의 시선 이야기를 해요. 다윗이 많은 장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디에 시선이 고정돼 버렸냐면 그 목욕하는 여인에게 고정돼 버린 거예요. 성경에서 죄는 사람들이 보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시선이 잘못될 때에, 향하는 곳이 잘못되었을 때에 죄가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대표적인 사람으로 하와가 있잖아요. 하와가 무엇을 보았습니까? 선악과를 보았어요. 보았더니 어떻게 보였어요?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만약에 하와가 이 선악과를 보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니, 한 번 봤다가 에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그랬어 하고 다른 곳으로 시선을 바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이 인류 가운데에 죄가 들어오지 않았겠죠. 그러나 하와는 그 선악과에 집중을 합니다. 시선을 다른 곳으로 회피하지 못했어요. 계속해서 보는 거예요. 보다 보면은 어떻게 보였다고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시선이 고정되니까 전혀 다른 생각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것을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하와는 죽을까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먹어버리죠. 보는 것이 잘못되었을 때에 비로소 그렇게 죄를 짓고 만 것이죠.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과정 가운데에 아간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아간은 금덩이와 외투를 보았죠. 그리고 숨겼어요. 거짓말합니다. 나는 그거 훔치지 않았고 가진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보았을 때에 빨리 시선을 돌렸어야 되는데 그것을 보고 계속 보다 보니까 욕심이 나는 거예요. 삼손은 블레셋 여인을 보았습니다. 블레셋 여인이 아름답게 보인 거예요. 그리고 결국 그 여인 때문에 두 눈이 뽑히고, 두 눈이 뽑히고 난 뒤에 깨닫게 된 거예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여러분, 시선이 이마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도 뜻하지 않게 그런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사람의 눈은요, 모든 것을 다 보기 때문에 좋지 않은 것들도 얼마든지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것을 본 뒤가 중요합니다. 그 다음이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빨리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려야 돼. 그것이 믿음입니다. 우리는 안 볼 수가 없어요. 다 보여요. 다윗도 마찬가지로 다 보이기 때문에 본 거잖아요. 그렇다면 그 시선을 빨리 다른 곳으로 돌려서 회피를 했어야죠. 그런데 우리도 그런 곳에 시선을 집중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보다 보면은요, 어느 순간 그것이 내 마음에 들어오는 거예요. 욕심이 생깁니다. 유혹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마가복음 9장 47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눈이 범죄케 하면은요, 눈을 뽑아버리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서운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말씀입니다. 그만큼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빨리 시선을 돌릴 수 있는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영적 감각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죠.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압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까 하니. 여러분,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보고할 때에 보고의 방식이 다르잖아요. 저 여인은 엘리압의 딸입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는 여인입니다. 이렇게 해야 정상 아닙니까? 그런데 질문 형식으로 바꾸고 있어요. 밧세바가 아니니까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 뜻에서 이 신하의 충심이 보입니다. 뭐냐면 당신이 건드릴 여인이 아닙니다 라는 뜻이에요. 당신이 건드려서는 안 되는 여자입니다, 이 말인 거예요. 그 여인은 엘리압의 딸이었고 자신의 용사 30명 가운데 한 명이었던 우리아의 아내였던 거예요. 그러면 자신의 충신의 아내이기 때문에 건드려서는 안 되는 여인이란 말이에요. 그것을 신하가 알고 다윗에게 지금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은 저 여인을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다윗은 그것을 무시해버립니다. 여러분, 이미 그의 마음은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갑자기 내 마음 가운데 그런 잡초들이 자라게 되고 넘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삶을 지켜야 되고 끝까지 내 삶 가운데에 혹 문제가 있지 않는가 우리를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다윗이 유혹에 빠진 마지막 이유는요, 밧세바가 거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곰곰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밧세바가 만약에 다윗의 유혹을 거부했다면 그 일이 벌어졌을까요? 수청을 들라 했을 때 저는 죽어도 수청을 못 들겠습니다 라고 간곡하게 했다면 다윗이 미안하다 하고 다시 보내줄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우리아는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동침하게 되죠. 우리 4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돌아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전령을 보냈습니다. 그 여자를 자기에게 데려오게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라는 것은 뭐냐면 목욕을 했다는 거예요. 깨끗하게 목욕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더불어 동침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인이 거부했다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여인이 싫다고 했다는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밧세바는 다윗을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11장에서 말하는 이 범죄는 다윗의 정욕과 밧세바의 허영심으로 이루어진 죄였습니다. 합장품이죠. 결론을 보겠습니다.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그 여인이 임신함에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결국 모든 것이 다 조용하게 끝날 것 같은 그러한 불륜이 그 임신함을 통해서 뭔가 전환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임신하게 됨을 통해서 그 죄가 확장되죠. 이것이 바로 죄의 확장성입니다. 죄는요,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커져요. 빨리 회개하지 않으면 그 죄는 눈덩이처럼 불어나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출발점에서 회개하는 것, 그래서 회개하는 것이 지혜롭다고 하는 거예요. 빨리 사죄하고 고백해야 그 죄를 다시 전지지 않는데 다윗은요, 회개하지 않았어요. 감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감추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아를 불러다가 갖은 방법으로 동침시키려고 하죠. 그런데 안 하는 거예요. 결국 어떻게 합니까? 전쟁터에 보내서 죽이라고 합니다. 다윗이 왜 범죄를 하기 시작했냐면 한가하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 여러분, 거룩한 일에 바빠지시길 바랍니다. 한가할 시간이 없도록, 아, 난 왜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어. 여러분, 바쁘게 지내세요. 신앙적인 일에도 바빠지게 보내세요. 그냥 예배만 딱 드리고 끝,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또 하나님 집에서 찬양하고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도 하시고 영적인 생활에 바쁘게 지내세요. 기도하는 일, 말씀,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일, 교회에서 세운 직분, 그 직분에 헌신하는 일, 허락하신 가정의 일, 이런 것들에 충실하세요. 바쁘게 지내세요. 그러면은요, 유혹이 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거룩한 일에 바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일이 있든지 유혹에 넘어지지 않도록 여러분 믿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우리에게 지금 해주고 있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여러분, 그래서 죄의 유혹을 벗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